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순위 정해버리는 남자 내순남 산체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질문. 아이돌의 뜻을 아세야? 아이돌은 우상이라는 뜻으로 청소년들에게 인기 있는 젊은 연예인을 뜻하는데 우리나라에선 주로 가수를 칭하죠. 그렇게 아이돌로 연예계에 데뷔하고 연기를 시작하는 아이돌 멤버들도 있는데요. 예전엔 시선이 곱지 않았지만 요즘은 진정성을 가지고 연기를 잘한다면 다들 인정하는 추세예요. 저 또한 편견을 가지지 말고 연기로 그 배우를 평가하자는 주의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 아이돌 출신 남자배우 연기력 top five! 오늘 주제 역시 아주 지극히 주관적인 제 취향이니까 확실한 팩트를 기반한 공신력은 당연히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냥 가볍게 살펴봐 주세요. 자, 갑시다! 먼저 오 위! 네가 하면 다 맞는 말이 돼. 그룹 갓세븐의 박진영 배우입니다. 드라마, 영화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 배우 박진영. 박진영 배우는 아이돌 그룹 소속이지만 데뷔를 드라마로 했는데요. 그 이후로도 그룹 활동과 연기를 쭉 병행하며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아오고 있습니다. 대표작으로 드림하이 투, 화양연화, 악마판사, 유미의 세포들, 눈발, 야차, 크리스마스 캐럴 등이 있는데요. 특히 영화 크리스마스 캐럴에서는 그간 전작에서 보여준 단정한 이미지는 벗어던지고 일 인 이 역인 쌍둥이 형제 이루, 월우를 원톱 주연으로서 훌륭하게 소화했습니다. 이 유바비 대리에서 정말 다른 사람이라 느껴질 정도로 아, 파격적인 변신이었죠. 삭발을 한 것은 기본이고 피로 뒤덮인 얼굴 위 독기와 울분으로 가득 찬 눈빛과 속옷만 입은 목욕탕 액션 연기. 아니 근데 목욕탕이면 정말 미끄러웠을 텐데.
내가 아주 잘 해결했거든.
그리고 정신지체장애 삼 급인 월우 역시 섬세하고 진정성 있게 연기해냈어요. 이러한 연기력을 인정받아 이 작품으로 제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 남자 신인연기상, 제사십삼 회 한국영화평론가협회상 신인 남우상을 수상했습니다. 생애 딱 한 번 받을 수 있는 신인상인데 정말 대단하고 멋지네요. 어우, 저도 크리스마스 캐럴을 봤는데 정말 처절하다 싶을 정도로 온몸을 내던진 액션 연기가 인상 깊었고 일 인 이 역을 하면서 캐릭터마다 달라지는 눈빛의 디테일이 정말 좋더라고요. 지금은 현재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고 있는데 몸 건강히 전역해서 더욱 좋은 연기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기대하겠습니다. 충성! 자, 사 위는 누굴 것 같으세요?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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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그룹 엑소의 도경수 배우입니다. 연기돌의 대표 주자 중 한 명 배우 도경수. 도경수 배우 역시 두 편의 천만 영화를 조연으로 참여한 만큼 멋진 필모그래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대표작으로 카트, 괜찮아 사랑이야, 형, 백일의 낭군님, 신과 함께 재와벌, 신과 함께 인과연, 스윙키즈, 진검승부 등이 있습니다. 특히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에서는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좋은 배우가 될 재목임을 드러냈죠. 명장면이라 꼽히는 사 회 엔딩씬에서 도경수 배우는 웃는 듯 우는 듯 미묘한 표정 연기를 선보여 호평을 받았고, 아, 이 오묘한 표정 너무 좋았어요. 철창 안에서 피를 흘리며 루게릭병 연기를 할 때 대본을 살펴보면 루게릭병 때문에 고통스러워한다 한마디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결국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연기한 것이죠. 이렇게 탄탄하게 연기력을 쌓아올려 이천이십이 년 진검승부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인기상, 베스트 커플상, 최우수상의 삼관왕에 오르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완전히 굳힙니다.
각종 액션과 이 똘끼 넘치는 코믹한 모습까지 아 능청스럽게 아주 좋았어요. 재밌는 게 도경수 배우의 첫 영화 카트 출연 비화가 있는데 그때 당시 캐스팅 담당자가 그룹 엑소의 멤버인 줄 모르고 그를 캐스팅했다고 하는데요. 당당히 연기력으로 오디션에 합격한 거죠. 도경수 배우님도 계속해서 좋은 연기 기대할게요.
음, 수고해요.
자, 삼 위는 누굴까요? Again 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바로 그룹 투피엠의 이준호 배우입니다. 가수로서 성공 후 배우로서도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배우 이준호. 영화 감시자들로 처음 연기를 시작해 영화 스물, 드라마 김과장, 자백에서 좋은 연기를 보이며 배우로서 입지를 다진 후에 최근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킹더랜드에서 배우로서 연기력이 완전히 만개했죠. 특히 옷소매 붉은 끝동은 전국 시청률 십칠 점 사 퍼센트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우며 괴멸 직전 상태였던 엠비씨 드라마를 어느 정도 부활시켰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되게 예뻐.
제오십팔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티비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도 그의 차지였죠. 야, 요즘 시대에 십칠 퍼센트면 아 이거 정말 어마어마하죠. 또한 드라마 킹더랜드는 방영 내내 드라마 출연 화제성 일 위, 브랜드 평판 일 위, 넷플릭스 글로벌 차트 일 위를 휩쓸며 화제성과 연기력, 흥행 파워까지 고루 갖춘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매료시킨 신드롬 메이커임을 입증했습니다. 와, 넷플릭스 글로벌 차트 정상이라 멋있네, 멋있어.
그냥 있자.
이젠 의심할 필요가 없는 이준호 배우, 옷소매 붉은 끝동에 이어 킹더랜드까지 연타석 홈런을 쳤기 때문에 또 어떠한 차기작으로 돌아올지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되네요.
하는 거 봤어.
자, 이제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이 위는 바로 그룹 지오디의 윤계상 배우입니다. 니네 누군지 아니? 당연히 알죠. 범죄도시 최고의 빌런 장첸을 연기한 윤계상 배우입니다. 윤계상 배우는 이천사 년 발레 교습소라는 영화에서 가수로서의 모습을 완전히 벗고 연기자로서의 깊이를 보여주며 제사십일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영화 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며 연기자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가수 출신 연기자에 대한 편견이 심할 때였는데 윤계상 배우는 묵묵히 자신의 필모그래피를 채워가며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덕분에 고객들도 찾아오는 거 아니야.
그렇게 영화 비스티보이즈, 풍산개, 소수의견, 죽여주는 여자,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 등에서 내공을 쌓아가던 중 그의 인생작을 만나게 되죠.
미안하오. 오늘 우리가 기분이 좋아서.
바로 범죄도시입니다. 내 돈 받으러 왔는데 그까지 알아야겠네. 윤계상 배우가 맡은 장첸 역할은 전사, 서사조차도 없는 절대 악이라 할 만한 인물인데 이런 인물을 관객에게 납득시킨다는 건 사실 어지간한 연기력과 내공으로는 쉽지 않은 일이었죠. 하지만 보란듯이 기대 이상의 연기를 선보이며 영화 범죄도시는 최종 관객 수 육백팔십팔만 오백사십육 명을 기록하며 역대 청소년 이용 불가 한국 영화 중 삼 위라는 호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 마동석 배우의 강렬한 이미지에 하나도 밀리지 않고 내뿜던 그 카리스마가 아 정말 대단했어요. 이후에도 최근 드라마 유괴의 날에서 호연을 보여주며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종횡무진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또 지오디 콘서트도 예정이 되어 있던데 가수로서도 배우로서도 윤계상 배우를 저 산체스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래, 알았어. 한번 봐.
자, 대망의 일 위는 누굴까요? 바로 장그래, 왜 그래? 헛개수로 마셔. 그럼 안 그래? 그룹 제국의 아이들 출신 임시완 배우입니다. 아이돌 출신 배우뿐 아니라 동년배 배우들 중에서도 비교가 불가할 만큼 뛰어난 필모그래피를 쌓아온 임시완 배우. 대표작으로 미생, 타인은 지옥이다, 런온, 트레이서, 변호인, 월라이, 불한당, 비상선언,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 천구백사십칠, 보스턴 등등등. 최근에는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까지 캐스팅되며 아주 핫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행보는 당연히 연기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일 텐데요. 디테일한 감정 연기와 캐릭터 소화력으로 미생에선 이성민 배우,
전 지금까지 제 노력을 쓰지 않았으니까 제 노력은 쎄빠시 신상입니다.
진상?
변호인에선 송강호 배우,
맞네, 맞았나? 어?
불한당에선 설경구 배우,
교도소 내 담배 반입 및 유통건으로 제 옆에 있는 아저씨를 고발하려고 합니다.
비상선언에선 이병헌 배우 등 내로라 하는 대선배들 사이에서도 밀리지 않는 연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그 특히 불한당에서 그 설경구 배우랑 브로맨스가 너무 좋았어요. 최근에는 쿠팡플레이에서 오픈 예정인 드라마 소년시대에서 코믹에 도전했다고 하는데요. 아, 임시완 배우의 스펙트럼은 어디까지일지 기대가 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아이돌 출신 남자 배우 연기력 탑 오를 살펴보았습니다. 아, 난 이걸 생각했는데 이게 안 나왔네 라는 게 있다면 댓글로 꼭 달아주시고요. 산체스가 이런 주제를 다뤄줬으면 좋겠다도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안녕!